이곳은 충청북도 괴산군에 있는 화양 구곡천입니다. 그래서 보면 상당히 겨울에 한가한 그런 계곡의 모습이고, 오늘은 평일이라 사람들이 찾지 않고 제가 이렇게 촬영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계곡을 따라서 이 산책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 오면 정말 좋은 휴식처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연도 보게 되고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이곳을 찾게 된 이유는 조선시대의 후기를 이끌었던 유학자 우암 송시열 선생이 여기에서 거처하면서 후진도 양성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서원을 세워서 우암 송시열 선생을 배향하는 그런 화양서원과, 그리고 조선 임진왜란 때 우리를 도왔던 명나라 신종과 그리고 마지막 황제였던 의종을 제사하기 위해서 송시열 선생의 유언에 따라서 만동묘가 복원돼서 이것을 기념하는 그런 찾아왔습니다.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저 앞에 단장된 건물 왼쪽에 있는 것이 바로 이제 화양서원 같습니다. 화양서원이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외삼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화양서원이 있고, 이 담벼락이 이렇게 두 개로 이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바로 들어가면 만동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곳에 건물 배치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 배치도는 재료가 만동묘가 있고, 그리고 성공문, 그리고 만동묘정비, 양추문, 정반청, 송자사, 승산문, 존사청, 그리고 풍천재 암서재가 있습니다. 암서재는 저 위에가 있어서 제가 못 깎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다. 그리고 우암 송시열은 1607년에 태어나셔가지고 1689년에 말년을 지낸 곳이 또 이곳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올라가 보겠습니다. 현대식으로 잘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이렇게 입구로 들어가면 만동묘와 화양서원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원하면 항상 이야기했듯이 조선시대 유생들의 선현들에 대한 제사와 그리고 사림들의 학문 토론장이면서 사림 자제들의 교육기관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화양서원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외삼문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막혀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화양서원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게 현판이 잘 새겨있는데 실제로 여기에 지금 촬영을 못하게 잘못해서 채워져 있습니다. 좀 아쉽습니다. 그러면 돌아서 한번 만동묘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건물들이 다 서 있습니다. 근데 이 건물의 기능을 설명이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까 안내문에는 써 있지만 실제로 그 건물의 용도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현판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풍천재라고 되어 있습니다. 풍천재.
동천제역 건물. 원래 우암 송시열은 조선왕조실록에 의하면 약 3,000번이나 되는 그런 그 이름이 계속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조선 후기의 정치면에서나 주작 성리학에 대한 그런 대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만동묘는 이렇게 계단이 폭이 좁습니다. 옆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양추문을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만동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만동묘는 이제 우암 송시열의 유언에 따라서 지어졌다 합니다. 그냥 송시열은 실제로 명나라에 대한 어떤 이 사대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만동 묘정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묘정비가 역사적으로 좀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글자는 알아볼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또 탁본을 떠도 잘 알 수 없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만동묘로 올라간 이 계단이 보통 계단과 다르죠. 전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그러니까 고개를 들지 못하게, 이것은 소중화적인 그런 생각이 아닌가 해서 송시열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측면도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에 송시열의 생각은 그것이 진리같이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여기가 만동묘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임진왜란 때 우리를 도왔던 명나라의 당시에 신종을 은혜에 보답하고자 해서 여기다 이걸 송시열이의 유언에 따라서 설치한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사대적인 생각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당시에는 애교로서 또 그 당시에 명나라 숭정제, 즉 마지막 황제를 여기에서 제사하면서 결코 우리를 도와준 은혜에 보답하고자 했던 그런 애교적인 의리가 아니었는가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성리학자로서의 대명분을 강조하는 그런 내용도 포함되어서 이해는 되지만 현대사회에서 너무나 절대적인 그런 애교적인 신뢰가 현대사회도 필요한가, 아니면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애교관계가 필요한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송시열은 인조, 효종, 현종, 숙종을 통해서 당쟁에 많이 휘말리죠. 그래서 송시열은 서인의 영수로서 김장생을 스승으로 모시고, 그리고 효종의 그런 어렸을 때 스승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효종과 함께 북벌을 계획했지만 실제로 효종과 우암 송시열은 전략적으로는 바로 북벌이 차이가 많습니다. 그리고 숙종 때 일어났던 많은 그런 환국, 특히 장희빈의 아들을 세자로 책봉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다가 제주도로 유배되고 올라오는 길에 전라북도 정읍에서 사약을 받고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효종이 죽자 현종 때는 외송 논쟁 때문에 많은 그런 고초를 겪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조선 후기 대학자이면서 정치인이었던 우암 송시열 선생님의 유언에 따라 만들어진 만동묘와 그리고 그와 그의 스승인 김장생과 권상하를 배향하는 화양동 서원을 찾아봤습니다. 경치도 좋고 그리고 많은 것이 새롭게 느껴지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요즘과 같은 대교에 대한 관심과 그런 국제사회 변동에 송시열의 그런 애교와 그리고 성리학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는 어느 정도 변화를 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충청북도 괴산에 있는 우암 송시열 선생의 화양서원과 만동묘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